지금 제 컴퓨터 케이스가 이 상태인데 <laughs> 보면은 여기 밑에 이게 쿨러가 달려있잖아. 이걸 다는 걸 제가 별로 생각을 안 해놓고서 아 이거 어차피 되겠지 하고서 그래픽을 먼저 꽂았어. 그래픽을 먼저 꽂고서 이 밑에 있는 걸 달았는데 나사가 안 돌아가, 좁아가지고. 그래서 이거 그래픽을 다시 뺐어요. <laughs> 그래픽을 다시 빼고서 이걸 나사를 다시 돌렸는데 이거 지금 빨간색이잖아. 이게 RGB 그 쿨러인데 제가 하나를 잘못된 걸 샀어. RGB가 아니라 그냥 화이트를 샀는데 이 중앙에 있는 요게 이게 세 개가 들어가. 하나 둘 셋 하고 여기 잘린 게 있는데 세 개가 들어가요. 그게 하얀색인데 내가 그걸 몰랐어. 그래픽을 바꿔 켜보니까 여기가 하얀색인 거야. 아 씨발 뭐지 하고서 이걸 다시 또 뺐어요. 또 빼고서 이걸 또 바꿨어. 또 꽂고 나니까 생각해보니까 나사를 또 안 돌렸어. 또 뽑았다 뺐다가 씨 오늘 그래픽만 4번을 뽑았어. 아 손 아파. 아직도 저거 나사 돌릴 때 그 힘이 아직도 남은 것 같아. 나사가 그 겉이 꺼슬꺼슬하잖아. 그 손가락에 그 아픔이 아직도 남았어. 아직도 지문이 벗겨진 게 안 돌아온 것 같아. 너무 아파. 나 5번도 갈아봤다고? 병신이니?